안녕하세요. 월급쟁이 단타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매매일지 공개해드립니다. 오늘은 수익은 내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가온미디어 털렸습니다. 가온미디어 제 원래 제가 하던 타점이 아니라 제가 하던 타점 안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고자 다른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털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도를 했냐면, 제가 원래 종가에 들어가가지고 종가에 마감을 매매를 다 하잖아요. 근데 시간 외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 어, 오버나이트나 뭐 시간 외 안에서 수익을 내보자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털렸습니다. 이만큼 털릴 건 아니었고 십만 원 안으로 손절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요렇게 스탑 로스가 당했어요. 여기 보면 시초가만 해도 한 십만 원 정도 손절이었거든요. 제가 왜냐하면 시간 외에서 마이너스에 들어갔거든요. 거의 시간에 이쯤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털어줘도 큰 손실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등락이 큰 종목이다 보니까 쭉 빠지면서 털렸습니다. 거기다가 이 종목이 그 단기거래 예고가 이날, 이날, 이날 단기거래 예고가 떴거든요. 그래가지고 시간에서 빠진 걸 잡은 건데 털렸어요. 이거랑 매지 뭐더라 그거 맥스트 둘 중에서 한 개를 뭐 잡을까 고민하다가 얘를 잡았는데 얘가 털렸습니다. 그냥 이 맥스트 대장을 잡았으면 시초가에 그 마이너스로 어저께 얘도 마이너스로 끝났거든요. 잡았으면 바로 스탑 로스 없이 수익 줬을 텐데, 아 역시 대장을 잡아야 되는구나. 쓸데없이 이거 공시까지 잘못 나온 가온미디어 잡았다가 어영부영하다가 스탑 로스 당해서 손절당했습니다. 근데 얘도 가긴 갔죠. 결국에는 오늘 메타버스가 갈 것 같은 날이었거든요. 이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뭔가 이제 오일선 딛고 한 번쯤 반등 나와줘야 되는 자리다 싶어서 들어갔는데 조금 제가 시외에 들어가는 기준이 모호해서 우왕좌왕했습니다. 근데 지금 새로 계속 이렇게 한번 좀 공부 좀 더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가 안에서 조금 수익을 또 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찾아볼까 싶어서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깔끔하게 사십오만 원 손절 쳤고, 그 다음에 장중에 안 하다가 장막판에 이제 검색했을 때 종목이 이렇게 나왔죠. 어, 종목이 몇 개 안 나왔어요. 근데 할만한 종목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도 보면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제가 늘 좋아하는 양봉 나오고 눌릴 때 잡아가지고 이게 잡았는데 동시호가 이 퍼센트 더 떴어요. 이 이 퍼센트면 사십만 원인데 이걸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네, 그래서 줄 때 챙겼습니다. 수익이 작지 않았기 때문에 삼십만 원 넘는 수익이기 때문에 지금 손실도 있었고 만회하는 차원에서 잡아 팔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에 한국비엔씨 들어가서 이렇게 얘도 똑같이 이거 양봉 누르고 눌릴 때 들어가가지고 살짝 올려줄 때 팔았는데 팔고 나서 또 한 더 가더라고요. 한 일 퍼센트가 더 갔어요. 그래서 조금 얘도 아쉽긴 한데 다 아쉽지만 이거 두 개 팔아서 다 플러스로 바꿔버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마지막에 이제 아무것도 안 들고 수익 이제 흑전한 다음에 종가에 딱 들어가가지고 동시호가에 에코프로비엠까지 팔고 나왔습니다. 이때 물량 천육백만 원치인가 이천만 원치 나왔는데 깔끔하게 다 사진 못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살짝 뜨는 거 먹고 마감해서 플러스 십만 원으로 만들고 마감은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가에 제가 이렇게 다 팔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기회가 남는다는 거죠. 근데 시간에도 움직이는 패턴이 있어가지고 그 패턴 안에서 또 돈 벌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진입을 하는데 어, 오늘은 털렸었고 오늘도 한 번 더 진입을 해봤거든요. 근데 오늘 진입한 것도 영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진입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좀 더 원칙과 기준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수익 냈습니다. 요거 아니었으면 짭짤했는데 오륙십만 원이면 네, 내일 또 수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또 거래대금 상위 삼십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 장이 좋든 나쁘든 절반 정도가 그 대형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지금 많이 빠졌다 생각돼 가지고 사람들이 주워 담는다는 소리죠. 거래대금 상위에 계속 이런 많이 빠지는 대형주들이 올라온다는 소리는 게임주들 지금 이렇게 왔었는데 오늘 악재 떴죠. 중국에서 무슨 시간 제한한다면서. 그래서 약한 모습 보이고 에이치엠엠 차트 완전히 무너졌었는데 여기 지지선까지는 아마 걸릴 게 없다 했는데 계속 이 백이십일 선 결국엔 다하러 가고 있죠. 얘도 한번 딛고 떨어졌는데 이십일 선까지 다 깨져서 얘는 아마 내일 백이십일 선 터치를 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있고, 엘지화학도 가는 척 하다가 결국 백이십일 선에서 머리 맞고 음봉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러면 또 머리 맞고 떨어지듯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다들 차트가 안 좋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오늘 제가 매매했지만 어, 얘는 차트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소재업체는 실적 좋죠. 아, 얘는 한 방에 나갔습니다. 현대차도, 현대차는 여기 전 저점에서 결국 반등 나왔고, 에스케이바사 강한 모습, 두산중공업은 육십일 선도 큰 반등 없이 그냥 내리꼽았어요. 와, 정말 이게 쉽지 않은 장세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여기 보면 기타 법인이랑 수급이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참, 근데 여기 보면 외국인은 거의 다 나갔죠, 고점에서. 그런 모습 보이고, 테마주는 할 게 없어요. 메타버스 대장 한 개 남았고, 한국 비엔씨나 치료제, 예방제 뭐 이런 듣보잡들 지금 할 거 없으니까 바이오 개별주들 기대감에 계속 날아가고 있는 거죠. 국전약품 치료제라고 하고 경구용 코로나 치료 백신이라고 해서 삼청당 제약도 날아갔다가 이거 완전 개파락으로 조정받았고요.
이거 어저께 시외 분위기 좋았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죽어버렸죠? 그리고 조비 대북주 관련해서 하나 올라왔고, 큐라클 신규 개, 상장, 그 신규 신약 개발하는 신규 상장주인데 이거 차트 이, 오일선 지켜주는 게 예쁘죠? 그 다음에 에스엠이나 이렇게 카카오 인수 관련된 기업들 하나씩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인터파크도 지금 매각 추진한다고 엄청 빠졌는데 중국에서 인터파크 매각하는 곳에 참여하겠다 해가지고 시외 강한 모습 보여줬고, 내일 또 엄청 날아다닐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즘 가는 장, 가는 애들이 가는 장세죠. 이렇게 지금 우상향 강하게 가리키는 애들이 가는 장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뚜렷한 테마가 없어가지고 설명드릴 것도 없고 그냥 몸 사리면서 그날 그날 올라오는 대장 잘 공략하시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다들 내일 또 성투하시고, 저는 이렇게 오늘 또 하루 마감했고 다행히 어제 오늘 수익으로 마감은 하고 있는데 이렇게 크게 지금 이틀밖에 안 됐는데 벌써 손절 한 개 한 개 오답노트 거리죠. 근데 요거는 지금 새로운 걸 연습하고 있으니까 어, 기회 공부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들 성투하시고 내일도 매매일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